폭풍배기! 아니.
<laughs> 나비 혹시 식은땀 들고 왔어?
적을 처치하였습니다.
아니, 공 뭐지?
치치치 맛있다.
폭풍배기!
적을 처치하였습니다.
실수했다. 쟤는 안 눌렀어.
오, 피해. 아.
어, 나이스. 어, 아, 까비! 아하하, 아깝다.
어, 아. 아.
아, 기력이 딸려.
아, 뭐야, 이거.
오케이. 아, 뭐야, 스킵 안 눌렀어.
뭐?
적을 처치하였습니다.
와, 와.
아. 아, 저거다?
아,
아, 뭐야.
아, 뭐, 왜 안 나가? 아, 왜 평타가 안 나가?
폭풍배기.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마겟돈 블레이. 회전배기.
나이스 선배기.
그죠? 아.
적을 처치하였습니다.
안 된다.
적을 처치하였습니다.
어?
아.
아군이
아.
와, 나 개사기.
쓰러졌습니다.
여러분, 당장 그 행동을 멈추세요. 폭풍배기.
맞아. 아, 실수다.
적을
아.
차.
처치하였습니다.
아, 세 명이니까 신경 쓸 게 확실히 너무 많다.
네 명보단 나은데요? 네 명은 너무 정신없는데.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가다. 폭풍배기. 인척하는 회전배기.
차라리 네 명이 나을 수도.
인척하는 이제 폭풍배기. 인척하는 기절 타격.
<laughs> 뭔 소리야, 이게.
정말, 나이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인척하는 처박기.
어, 안 돼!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잠깐만, 데미지가. 폭풍배기. 회전 올려배기. 아, 피하기. 회전 네?
네?
아,
Help me, help me.
폭풍배기. 아, 이쪽도 있다.
아, 맛있.
받는다고? 어, 깐데?
미안.
오케이.
아, 미친. 아, 돌아. 다시 돌아. 아이고, 그림이 없어서.
아군이 쓰러 적을 처치하였습니다.
안 돼.
미친. 아니, 지금 왜 파편타게 들고 있냐?
<laughs> 그냥.
적을 처치하였습니다. 적을 처치하였습니다.
제비님, 제비님, 제비님. 까비.
아, 어? 아. 아, 그냥. 핫, 하. 야, 돌아.
네.
뚝배기. 좋아.
아,
다시 돌아. 짜, 짜, 짜. 오, 피했다. 피하면서 상관없다.
씨발.
간다, 북구배기.
적을 처치하였습니다.
오.
젠장.
승리!
이거 Attati랑 식스로 붙여야 될 것 같은데, 팀을.
생각보다 할 줄 아는 사람이 너무 많아. 할 줄 아는데.